며느리가 예약한 곳은 요양원이 아니라 보호자 서명만 있으면 바로 입원이 가능한 정신병동이었습니다. 그날 제가 마신 허브티에서 나는 이상한 향을 처음 알아챘죠. 저는 그 순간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예순여덟 살 김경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일이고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용기 내어 말씀드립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쳤고 마지막 오 년은 교장으로 재직했습니다. 남편과 평생을 함께 살았는데 이 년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하는 남편을 발견했을 때의 그 충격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한동안은 혼자 지냈습니다. 우리 부부가 살던 아파트에서요. 하지만 외아들인 태진이가 걱정이 많았습니다. 혼자 계시면 위험하다며 자기 집으로 오시라고 몇 번이나 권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며느리한테 폐가 될까봐 걱정이었거든요. 하지만 태진이가 계속 설득했고 며느리 민서도 함께 사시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전 태진이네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처음 몇 달은 괜찮았습니다. 민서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면서 바쁘게 지냈고 저는 손녀 다혜를 돌보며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태진이는 물류회사 팀장으로 일하면서 늦게까지 근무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저는 최대한 조용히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민서가 제게 자꾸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약 드셨어요? 분명히 안 드신 것 같은데요. 어머니, 어제 현관문 잠그는 거 깜빡하셨죠? 제가 밤에 확인했더니 열려 있더라고요. 어머니, 가스레인지 끄는 거 또 잊으셨어요. 제가 퇴근하고 왔더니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평생 꼼꼼한 사람이었습니다. 교장으로 일할 때도 모든 서류를 체크리스트로 관리했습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냉장고 문에는 제가 직접 만든 체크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침 약, 점심 약, 저녁 약, 가스밸브 확인, 현관문 잠금, 전기소 등 매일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사진으로도 남겼습니다.
가스밸브를 잠근 모습, 현관문 잠금 장치를 확인한 모습, 제 휴대폰 사진첩에 날짜별로 저장했습니다. 그런데 민서는 계속 제가 깜빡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제가 정말 실수한 건가 싶어서 불안해졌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제 체크표와 민서의 말이 맞지 않았거든요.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민서가 제게 허브티를 한 잔 건넸습니다. 어머니, 요즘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라벤더 차예요. 마음이 편안해진대요. 저는 고맙다고 인사하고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런데 맛이 이상했습니다. 라벤더 향은 나는데 뭔가 쓴맛이 섞여 있었습니다. 약 같은 맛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고 몸이 나른했습니다. 이런 느낌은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민서가 건네는 차를 조심스럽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민서가 또 허브티를 건넸습니다. 저는 마시는 척하고 화장실에 가서 몰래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평소처럼 잘 잤습니다. 머리도 맑았고 몸도 가뿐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차에 뭔가 들어있다는 걸. 저는 동네 약국으로 갔습니다. 약사 박서연 씨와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였습니다. 제가 이 동네로 이사 온 후부터 자주 들렀던 약국이었습니다. 서연 씨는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서연 씨, 제가 요즘 며느리한테 허브티를 받아 마시는데 마시고 나면 머리가 무겁고 너무 졸려요. 혹시 허브티에 다른 걸 섞을 수 있을까요? 서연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경자 선생님, 수면 유도제나 진정제 같은 거 섞으면 그럴 수 있어요. 요즘은 일반 의약품으로 나오는 수면 보조제도 있거든요. 그런데 왜요? 혹시 누가 일부러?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요. 하지만 서연 씨는 제 표정을 읽은 듯 했습니다. 서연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며느리분이 최근에 이런 약을 사가신 적 있으세요? 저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서연 씨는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말했습니다. 경자 선생님, 며느리분 성함이 장민서 씨 맞으시죠? 최근 세 개월간 수면 유도제 성분이 들어간 일반 의약품을 네 번 구매하셨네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건 제가 함부로 말씀드리면 안 되는 건데요. 하지만 선생님이 혹시 위험한 상황이실까봐 걱정돼서요. 혹시 이상한 일이 있으시면 꼭 기록해 두세요. 사진이든 메모든요. 저는 고맙다고 인사하고 약국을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며느리가 왜 이러는 걸까? 저를 일부러 졸리게 만들려고? 도대체 무슨 이유로? 저는 그날부터 더 꼼꼼하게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냉장고 체크표를 사진 찍었습니다. 가스밸브를 잠그고 그 모습을 사진 찍었습니다. 현관문 잠금 장치를 확인하고 역시 사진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복용하는 약도 모두 사진 찍어서 날짜별로 저장했습니다. 복약 앱에도 알림을 설정해서 약을 먹을 때마다 자동으로 기록이 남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또 생겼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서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낮에 가스레인지 켜놓고 나가신 거 아세요? 제가 점심시간에 급하게 집에 들렀는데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 냄비가 거의 탈 뻔했어요. 저는 그럴 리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았고 가스레인지를 사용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휴대폰에는 오전 구 시에 찍은 가스밸브 잠금 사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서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건 어제 사진 아니에요? 오늘은 분명히 켜져 있었어요. 저는 제 눈으로 봤어요. 저는 불안해졌습니다. 제가 정말 실수한 걸까? 하지만 사진에는 분명히 오늘 날짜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손녀 다혜가 제 방으로 살그머니 들어왔습니다. 다혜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낮에 엄마가 가스레인지 켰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다혜를 바라봤습니다. 다혜야, 그게 무슨 소리야?
다혜가 말했습니다. 저 학교에서 일찍 왔는데요. 엄마가 부엌에서 가스레인지 켜놓고 타이머 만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 보더니 깜짝 놀라면서 할머니가 켜놓고 간 거라고 했어요. 근데 할머니는 그때 복지관 강의 가셨잖아요. 저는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민서가 일부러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제가 깜빡한 것처럼 꾸민 거였습니다. 저는 다혜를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다혜야, 고마워. 내가 본 걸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할머니가 알아서 할게. 다음 날 저는 복지관에 갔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복지관에서 노인문예 교육자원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었거든요. 복지관 팀장 이도현 씨는 저를 믿어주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도현 씨에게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요즘 집에서 이상한 일을 겪고 있다고, 며느리가 제가 깜빡한다고 자꾸 말하는데 제 기록과 맞지 않는다고, 그리고 손녀가 본 걸 이야기했습니다. 도현 씨는 심각한 표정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경자 선생님, 이건 심각한 문제예요. 혹시 며느리분이 선생님을 시설에 보내려는 건 아닐까요? 요즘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가족이 노인을 시설에 보내려고 일부러 치매나 건망증이 있는 것처럼 꾸미는 경우요. 특히 재산이나 보험금 문제가 얽혀 있으면 더 그래요. 저는 그 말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재산이라고 할 만한 건 별로 없었지만 남편이 남긴 생명보험금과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도 받고 있었습니다. 도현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증거를 더 확보하세요. 선생님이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계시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자료요. 그리고 혹시 며느리분이 이상한 서류에 서명하라고 하면 절대 하지 마세요. 특히 후견인이나 보호자 관련 서류는 조심하셔야 해요. 저는 고맙다고 인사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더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복지관 강의 일정은 모두 달력에 표시하고 사진 찍었습니다. 강의하는 모습도 동료 자원봉사자에게 부탁해서 사진과 영상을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서 씨씨티비 영상을 요청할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관리소장님이 말씀하시길 필요하면 요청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민서가 태진이와 함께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태진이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민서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좋은 병원 알아봤어요. 저는 어떤 병원이냐고 물었습니다. 민서가 서류를 꺼내 보였습니다. 신경정신과였습니다. 그것도 입원 예약 확인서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제가 왜 정신과에 입원을 해야 하죠? 민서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너무 자주 깜빡하시잖아요. 가스도 켜놓고 현관문도 안 잠그시고, 그리고 밤에 배회도 하시고요. 저는 황당해서 말했습니다. 배회요? 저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민서가 휴대폰을 꺼내 보였습니다. 어머니 휴대폰에 제가 지피에스 앱을 깔아뒀어요. 가족 안심 기능이에요. 여기 보세요. 지난주 수요일 밤 십일 시에 어머니가 아파트 밖으로 나가셨어요. 일 시간 동안 동네를 배회하셨어요. 저는 그 화면을 보고 기가 막혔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밤 십일 시. 저는 그날 밤 집에 있었습니다. 그것도 확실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태진이 생일이었고 저는 밤 십 시까지 태진이와 함께 거실에서 케이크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민서야, 그날 저는 집에 있었어요. 태진이 생일이었잖아요. 우리 함께 케이크 먹었잖아요. 민서가 당황한 표로 말했습니다. 그건 십 시까지고 십일 시부터는 어머니 방에 계셨잖아요. 그 후에 나가신 거예요. 저는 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복지관 달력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은 제가 복지관 야간 특강을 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오후 칠 시부터 구 시까지 복지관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태진이와 케이크를 먹고 십 시 반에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복지관에서 찍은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영상에는 날짜와 시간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팔 시 삼십 분, 저는 복지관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파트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캡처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며칠 전 관리사무소에 요청해서 받아둔 자료였습니다. 그날 밤 십 시 십오 분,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십일 시까지 엘리베이터를 이용한 기록이 없었습니다. 저는 민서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민서야, 제가 십일 시에 밖으로 나갔다는 지피에스 기록은 조작된 거예요. 저는 그 시간에 집에 있었어요. 증거가 여기 다 있어요. 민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태진이가 민서를 바라봤습니다. 태진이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켜놓은 것도 제가 아니에요. 다혜가 봤어요. 민서 당신이 일부러 켜놓은 거요. 현관문도 제가 매일 사진 찍어서 기록했어요. 저는 한 번도 잠그는 걸 잊은 적 없어요. 그리고 저는 약국 영수증을 꺼냈습니다. 박서연 약사님이 제게 준 자료였습니다. 민서가 최근 세 개월간 수면 유도제를 네 번 구매한 기록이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제게 준 허브티에 이 약을 섞었죠? 저를 일부러 졸리게 만들고 정신이 흐릿하게 만들려고. 태진이가 민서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엄마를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한 거야? 민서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오빠. 저는 그냥 어머니 건강이 걱정돼서요. 요즘 정말 깜빡하시는 것 같아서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민서야, 왜 그랬어요? 제가 당신한테 무슨 잘못을 했나요? 민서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태진이가 다그쳤습니다. 대답해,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한참 침묵이 흐른 후 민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돈이 필요했어요. 태진이가 물었습니다. 무슨 돈? 민서가 말했습니다. 제가 빚이 있어요. 오빠가 모르는 빚이요. 카드 대출이랑 사채요. 이 년 전부터 쌓였어요. 저는 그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민서가 저를 시설에 보내려고 한 이유를. 제가 입원하면 태진이가 제 재산을 관리하게 되고 민서는 태진이를 통해 제 돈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였습니다. 태진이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를 정신병원에 보내려고 한 거야? 빚 때문에? 민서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민서야, 당신이 돈이 필요하면 말을 했어야죠. 이렇게 저를 속이고 저를 미치광이로 만들려고 하면 안 되죠. 태진이가 민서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지금 당장 집 나가. 나는 이런 사람이랑 못 살아. 민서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오빠, 제발이요. 저는 정말 어쩔 수 없었어요. 하지만 태진이는 단호했습니다. 나가. 지금 당장. 그날 민서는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태진이에게 말했습니다. 태진아, 엄마는 괜찮아. 당신이 힘들 텐데. 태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몰랐어요. 제가 엄마를 지키지 못했어요. 저는 태진이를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태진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엄마가 스스로 지킨 거야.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더 이상 허브티를 마시지 않아도 됐고, 더 이상 누군가 저를 감시하고 있다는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며칠 후 태진이는 변호사를 통해 민서와 협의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민서에게 접근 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민서는 저와 다혜에게 가까이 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저는 약사 서연 씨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서연 씨가 준 정보 덕분에 저는 증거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경자 선생님, 정말 다행이에요. 선생님이 꼼꼼하게 기록하셨기 때문에 증명할 수 있었던 거예요. 복지관 도연 팀장님도 찾아갔습니다. 도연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잘하셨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를 지키지 못해요. 가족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고 자기가 정말 문제가 있는 줄 알고요. 하지만 선생님은 달랐어요. 선생님은 기록으로 사실을 증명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제가 기록하지 않았다면, 만약 제가 증거를 모으지 않았다면, 저는 정말로 정신병원에 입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제 재산은 민서 손에 넘어갔을 겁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방법은 바로 기록이라는 것을, 감정이나 말이 아니라 사실과 증거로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요. 지금 저는 태진이, 손녀 다혜와 함께 평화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태진이는 아직 민서와 이혼 절차를 진행 중이지만 많이 안정을 찾았습니다.
다해도 할머니가 괜찮다는 걸 알고 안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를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들려줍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요. 첫째, 매일 기록하세요. 약을 먹은 시간, 외출한 시간, 중요한 일들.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사진을 찍으세요. 휴대폰에 날짜별로 저장하세요. 둘째, 제삼자 증인을 확보하세요. 복지관이든 동네 약국이든 친구든 당신의 일상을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드세요. 그들이 필요할 때 증언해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의심이 들면 확인하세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지 마세요. 이상한 서류에 서명하지 마세요. 특히 후견인이나 보호자 관련 서류는 변호사와 상담하세요. 넷째, 씨씨티비나 영상 자료를 활용하세요. 요즘은 아파트마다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관리사무소에 요청하면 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필요하면 미리 확보해 두세요. 다섯째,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복지관, 주민센터, 경찰서, 도움을 요청할 곳은 많습니다. 창피하다고 숨기지 마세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는 것. 오히려 더 현명해지고 더 준비된 사람이 되는 것이라는 걸. 그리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은 바로 기록과 사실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하루를 기록하세요. 작은 것부터요. 약을 먹었으면 사진 한 장. 외출했으면 시간 메모. 그게 쌓이면 그게 바로 당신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가족의 사랑은 의심이 아니라 기록과 사실 위에서 비로소 지켜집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제 경험을 나누고 함께 배우고 싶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